내가 예전에 중등부 선생님 강의를 봤는데 이런 말을 쓰더라고. 이거 뭐라 하냐면 과거의 규칙적인 습관이래, 이거는. 이건 뭐라고? 이건 과거의 불규칙적인 습관. 하나 할게요. 예문 하나 봐. 봐봐. They're used to. 이거 실제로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There는 별 뜻 없어요. 자, 뭐가 있었어? 아, 큰 나무가 거기에 있었다는 얘기야. 그럼 생각해봐. 이게 규칙적이라며. 이건 불규칙이라며. 그러면 이거는 나무가 있다, 없다, 있다, 없다. 규칙적으로 있냐, 없냐 이거 얘기하는 거야? 아니 뭐 규칙적으로 나무가 있는 게 어디 있냐고 샹. 아, 개소리예요. 선생님, 그럼 used to가 뭔 뜻이에요? 아, used to는요 과거 사실을 강조할 때 써. 아, 분명히 저기 있었어. 아씨, 맞다니까. 이렇게 얘기할 필요 없고 used to만 쓰면 끝나는 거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사기당한 영어 때문에 과거의 스승들에게 욕을 박아줄 남자 벤데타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조동사 또 해보겠는데 해야한다 배웠죠. 기억나요? 뭐였는지? 자, 써볼게요. must. 자, 이거 어떻다 그랬어요? 쓰면 안 된다 그랬죠? 왜? 아, 너무 강해. 그쵸? 명령할 때, 화낼 때 쓰는 말이나 마찬가지라 했지. 자, 강강이에요. 강강. 너무 세. 그래서 하지 말자고 웬만하면은. 볼 일도 별로 없어요. 중등부 강의에서나 있지 여러분들 고등부 쪽에서는 거의 지문에서 나오지도 않아. 자, 그럼 뭔 뜻이야? 거의 다 틀림없다 이 뜻이란 말이야. 오케이? 자, 그 다음 뭐가 있냐? 봐. 요거 봐요. have to. 배운 적 있죠? 그죠? 자, 이것도 해야 한다야. 근데 이건 뭐냐? 강이야. 우리는 must랑 have to가 똑같다고 얘기를 해. 그 다음 또 하나 더, 더 해볼게요. 봐봐. should가 있어. 이 세 가지가 똑같대요. 지랄하고 쌈 싸먹고 자빠졌네. 아이고, 어떻게 알아도 그렇게 알고 있을까? 한심한 인간들. 이거는요, 때려 죽어도 해야 된다는 느낌이잖아. 얘는 뭐야? 아, 해야 하는 게 나아. 추천하고 권유할 때 쓰는 말이야. 어떻게 이게 똑같다고 봐요. 그럼 이건 뭐야? 이건 약이야 이제. 근데 내가 추가로 두 가지를 더 얘기할게요. 미리 써놓게. 첫 번째가 be supposed to. Be supposed to라고 안 하고 be supposed to라 그래요. 그 다음 가장 약한 게 있어. 아마 많이 봤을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Had better. 자, 주가 이거 세 개니까 세 개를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must는 너무 강해서 쓰면 안 된다 그랬고 얘는 과거가 had to예요. 해야 했다.
그럼 have to의 과거는 뭘까요? 역시 had to. 왜냐면 바로 대체할 게 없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러면 느낌이 뭐예요? 해야 했다지, 그지? 해야 했다. 근데 이 should를 과거로 쓸 수 있어. 근데 문제가 있어. 약간 의미가 변질이 돼. 뭐라 했어 이게? 약이라 그랬지. 약하니까. 해야 해! 해야 했어. 이게 아니라 어 하는 게 나을 텐데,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요걸 붙여서 should have 피피를 만든단 말이야. 그러면 어떤 느낌이냐? 이렇게 돼요. 했어야 했는데. 됐죠? 그러면 한번 봐봐. You should have done it 이렇게 얘기했어. 그럼 뭘까 이거는? 너는 이것을 했어야 했는데 했어, 안 했어? 안 했단 말이야. 안 했어요. 느낌이 완전 달라. 그지? 그럼 여기서 be supposed to라는 게 있는데 처음 듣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나는 한국 사람들한테 이걸 꼭 추천하고 싶어. 내가 어렸을 때 be supposed to 엄청 많이 썼거든. 엄마가 방 치우래. 그래. 그래서 뭐야? 책상하고 침대 우선 치웠어. 그러나서 엄마가 뭔가 만족스럽지 않은 얼굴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그때 내가 뭐라 했냐? What am I supposed to do, Mom? 이렇게 얘기했어. 그러면 이게 뭔 뜻이냐? 뭘 해야 돼요? 이런 느낌이거든. 근데 하나가 더 들어가. 요게 의미가 be going to가 들어간단 말이야. 뭐할 예정이다. 그래서 뭐할 예정과 뭐뭐 해야 된다가 섞인 거야. 오묘하게. 그게 be supposed to예요. 근데 그런 경우가 생활상에서 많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what I supposed to를 많이 쓴단 말이야. 오케이요? 됐어요? 그러면 이제 밑으로 가볼게. had better 있어. 이게 뭐야? 조동사로서 뭐뭐 하는 게 낫다. 이거랑 똑같은 게 뭔지 알려줄게. 자, 뭐냐? would rather라는 게 있어. 아, 거의 똑같아요, 진짜. 뭐뭐 하는 게 나아. You better go to bed. 너는 자러 가는 게 낫겠다. You rather go to bed. 그죠? 다 똑같아. 문제는 뭐냐? 얘는 일반적으로 than을 가져오잖아, 뒤에. 뭐뭐 보다란 말을 안 써. A보다 B를 뭐 이런 식으로. 안 쓴다고. 근데 얘는 뭐야? 써. 뭐보다 뭐 하는 게 더 낫다라고 쓴단 말이야. 요게 그 차이점이에요. 잘 봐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속으면서 배웠는지. 이거 구분을 못 하잖아. 그죠? 근데 더 웃긴 거 하나 얘기해 줄까요? 내가 예전에 중등부 선생님 강의를 봤는데 이런 말을 쓰더라고. 그래서 요거 하나 비판하고 더 넘어갈게요. used to가 있었어. 그 다음 would가 있었어. 그러면 중등부의 어, 교육과정에 포함돼 있어, 이게. 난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와. 이거 뭐라 하냐면 과거의 규칙적인 습관이래, 이거는. 이건 뭐라고? 이건 과거의 불규칙적인 습관이래. 이게 없는 거야, 거의. 근데 이걸 있다고 얘기하는 거지, 그지? 저는 이거에 대해서 비판할게요. 예문 하나 봐. 봐봐. There used to be a 뭐 여기다 써놓게 big tree가 있어.
이거 실제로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There는 별뜻 없어요. 자, 뭐가 있었어? 아, 큰 나무가 거기 있었다는 얘기야. 그럼 생각해봐. 이게 규칙적이라며. 이건 불규칙이라며. 그러면 이거는 나무가 있다 없다 있다 없다 규칙적으로 있냐 없냐 이거 얘기하는 거야? 아니 뭐 규칙적으로 나무가 있는 게 어디 있냐고 샹. 아, 개소리예요. 선생님, 그럼 used to가 뭔 뜻이에요? 아, used to는요 과거 사실을 강조할 때 써. 아, 분명히 저기 있었어. 아씨, 맞다니까. 이렇게 얘기할 필요 없고 used to만 쓰면 끝나는 거야. 근데 왜 이 지랄하는지 모르겠어. 규칙적 불규칙 어디서나 건너온 거죠? 난 들어본 바도 없고 그다음 듣고 싶지도 않네. 여러분도 조, 조심해요. 어렸을 때 배웠던 게 그게 여러분들의 정석이라서 믿으면 큰일 나. 알겠어요? 실제로 외국 생활해본 사람들은 내 말이 뭔 뜻인지 알아. 우리 깨달읍시다. 그리고 새로운 사람이 됩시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스승님께 욕을 좀 박아줍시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